미국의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밤늦게 백악관을 거닐고 있었다. 고요한 적막 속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다. 백악관 동관의 방 안에는 검은 천으로 덮인 관이 놓여 있었다. 사람들이 침묵 속에 장례를 치르고 있었다. 그는 경호원에게 물었다.
백악관에서 누가 죽었는가?
경호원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다.
대통령이 암살당했습니다.
그 순간 링컨은 꿈에서 깨어났다. 그는 그것을 불길한 예감으로 여겼다. 그리고 며칠 뒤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십사일 그는 포드 극장에서 암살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인간의 꿈은 때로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미리 엿보기도 한다. 우리는 그것을 예지몽이라 부른다. 하지만 또 다른 형태의 꿈도 있다. 네덜란드의 의사 프레더릭 반 이던은 십육 년에 걸쳐 삼백오십 개 이상의 자신의 꿈을 꾸준히 기록하고 분류했다. 그리고 천구백십삼 년 논문을 통해 세상에 새로운 용어를 남겼다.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음을 아는 상태, 즉 자각몽이었다. 그로부터 백여 년이 지난 지금 현대 과학은 자각몽과 예지몽 같은 초자연적 현상에 다가가고 있다. 일부는 그 비밀이 밝혀졌지만 꿈은 여전히 미스터리의 영역에 머물러 있다. 인간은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으로 보낸다. 그러나 우리는 꿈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오히려 무지하다. 그렇다면 꿈과 현실이란 무엇인가? 오늘 우리는 무의식 저편 너머의 비밀에 한 걸음 다가가 보려 한다.
자각몽.
천구백십삼 년 네덜란드의 의사 프레더릭 반 이던이 루시드 드림이라는 용어를 세상에 남긴 뒤 이 현상이 과학적으로 증명되기까지는 육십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다. 천구백칠십오 년 영국의 심리학자 키스 허는 수면 실험실에서 한 가지 가설을 시험하고 있었다. 만약 인간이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음을 인식한다면 그 순간을 외부에서 측정할 수 있을까? 그는 피험자와 사전에 약속을 했다. 꿈속에서 자각하는 순간 눈을 좌우로 규칙적으로 움직이라고. 그날 밤 피험자는 렘수면 상태에 진입했다. 그리고 약속된 신호가 기록되었다. 눈동자가 정확히 좌우로 움직였고 그 순간을 포착했다. 몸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의식은 또렷이 깨어 자신을 관찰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과학적으로 루시드 드림이 최초로 발견된 순간이었다. 오 년 뒤 스탠퍼드대의 스티븐 라버지는 루시드 드림 입증에 큰 기여를 하게 된다. 그는 수면 중인 피험자들에게 더 복잡한 과제를 주었다. 꿈속에서 자각하는 순간 눈을 좌우로 세 번 움직이고 십 초를 센 뒤 다시 신호를 보내라고 말했다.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모든 것이 입증되었다. 꿈속에서 십 초를 세자 현실에서도 정확히 십 초가 흘렀다. 꿈속에서 주먹을 쥐자 실제 근육에서 미세한 전기 신호가 감지되었다. 두 세계는 분리되지 않았고 의식은 양쪽을 동시에 관통하고 있었다. 이후 그는 루시드 드림 연구소를 설립해 이십여 년간 수많은 사례를 보고 받게 된다. 자각몽 상태에 진입한 사람들의 증언은 일관되었다.
생각하는 순간 그것이 이루어진다.
벽을 통과하고 싶으면 벽은 사라진다. 하늘을 날고 싶으면 몸은 떠오른다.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나타난다. 이곳에서는 물리 법칙이 아니라 의식의 방향이 최우선된다. 중력은 믿음에 따라 작동하고 공간은 의도에 따라 변형된다. 이 발견은 하나의 가능성을 열었다. 만약 꿈속에서 의식이 현실을 창조할 수 있다면 깨어있는 현실 세계에서도 같은 원리가 작동하는 것은 아닐까. 꿈속에서는 생각과 실현 사이의 간격이 없다. 현실에서는 그 간격이 존재한다. 하지만 원리는 같다. 의식이 방향을 정하면 세계는 그 방향을 따라 펼쳐진다는 것. 차이는 단 하나. 시간이라는 지연 장치의 유무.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자각몽 상태에서는 전두엽의 활동이 급격히 증가했다. 전두엽은 자기 인식과 의사 결정을 담당하는 영역이다. 전두엽이 깨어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은 의미심장하다. 꿈속의 장면은 허구지만 그 장면을 통제하는 의식은 실제이기 때문이다. 현실과 꿈의 경계는 뇌의 상태가 아니라 의식이 머무는 초점에 따라 달라질지도 모른다. 즉, 자각몽은 의식이 현실을 만드는 과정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일 수 있다. 적어도 자각된 꿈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된다. 내가 믿는 대로 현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예지몽.
루시드 드림이 의식의 확장을 보여주었다면 예지몽은 시간의 균열을 보여준다. 둘 다 현실의 경계를 흐리는 현상이다. 고대부터 인간은 꿈을 신의 언어로 받아들였다. 이집트의 파라오는 꿈 해몽사를 곁에 두고 미래를 예측했고, 메소포타미아의 왕들은 꿈을 통해 전쟁과 재앙을 대비했다.
성경에는 꿈으로 재앙을 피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기원전 사 세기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꿈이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았지만 신의 개입이 아닌 꿈을 꾸는 사람의 심리 상태나 육체적 징후와 관련지어 설명했다. 근대 심리학은 이후 두 갈래로 나뉘었다. 프로이트는 꿈을 무의식 속 억압된 소망의 표현으로 정의하며 예지적 기능을 미신으로 치부했고, 반면 융은 꿈의 예지적 측면을 인정하며 집단 무의식과 연결해 설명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지몽이란 무엇일까? 예지몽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미리 경험하는 꿈이다. 하지만 그 경험은 명확한 영상이 아니라 상징과 은유로 가득한 단편적 장면으로 나타난다. 꿈의 의미는 사건이 일어난 뒤에야 비로소 명확해진다. 링컨이 자신의 죽음을 꿈꾼 것처럼 타이타닉호 침몰 직전 수십 명이 비슷한 악몽을 꾸었다는 기록도 있다. 현대 과학은 이 현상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려 했지만 결과는 여전히 논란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과학작가 에릭 워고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했다.
꿈은 이미 일어난 일이다.
그는 꿈을 과거의 잔상이 아니라 미래의 사건이 무의식 속으로 흘러들어온 흔적으로 보았다. 워고는 물리학의 역인과율 개념을 차용했다. 결과가 원인에 앞서고 미래가 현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설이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무의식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의 정보를 먼저 감지하고 그것을 꿈의 형태로 전달한다. 하지만 만약 그 정보가 너무 명확하다면 인간은 미래를 바꾸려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사건 자체가 발생하지 않는 역설이 생긴다. 그래서 무의식은 미래의 신호를 상징으로 왜곡해 전달한다. 예지몽이 늘 불완전하고 모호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다. 결국 예지몽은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아니라 시간의 층이 겹쳐질 때 발생하는 지각의 간섭일지도 모른다. 무의식은 그 파편을 온전히 해석하지 못해 불완전한 이미지로 엮어낸다. 그렇다면 시간의 층이 겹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만약 과거와 미래가 겹칠 수 있다면 그것은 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과거에서 미래로 흐르지 않는다는 것이다. 실제로 과거, 현재, 미래는 동시에 존재한다. 우리는 지금만 살아가며 과거와 미래는 우리가 기억하거나 상상하는 것뿐이다. 하지만 우리의 뇌는 정말 지금만 보고 있을까?
미래를 보는 뇌.
데자뷰, 직감, 그리고 위험을 예감하는 순간. 우리는 이런 현상을 대부분 우연이라 부른다. 하지만 뇌과학은 다른 가능성을 제시한다. 인간의 뇌는 과거를 떠올릴 때와 미래를 상상할 때 같은 영역을 사용한다. 해마와 전두엽 피질. 이 두 영역은 기억을 저장하는 동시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시뮬레이션한다. 즉, 뇌에게 과거와 미래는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다. 둘 다 지금 여기가 아닌 다른 시점의 정보일 뿐이다. 이천 년대 초 신경과학자들은 쥐의 해마를 관찰하는 실험을 진행했다. 쥐를 새로운 미로 앞에 두고 뇌의 활동을 기록하자 쥐는 아직 걸어보지 않은 길의 경로를 미리 그려냈다. 실험자들은 이 현상을 사전 재생이라 불렀다. 뇌가 경험하지 않은 미래를 미리 재생하고 있었던 것이다. 시간의 순서가 그 짧은 순간에 뒤바뀌었다. 뇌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을 먼저 경험하고 그 다음에 현실에서 그것을 실행했다. 생쥐의 유전자와 신경회로는 인간과 매우 유사하며 기억과 학습, 감정 반응까지 비슷한 패턴을 보인다. 즉, 이 실험은 중요한 단서를 남겼다. 우리의 뇌 또한 기억을 되짚는 동시에 다가올 일을 끊임없이 시뮬레이션한다는 것이다. 인간의 해마 역시 과거의 기억을 재구성할 때 그 신경 패턴을 바탕으로 미래의 가능성을 계산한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 이미 뇌는 그 선택의 결과를 여러 방향으로 예측하고 있는 셈이다. 흥미로운 점은 뇌가 이 예측된 미래를 실제 경험처럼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즉, 뇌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기억하듯 느낀다. 이 현상은 인간의 시간 인식이 얼마나 주관적인가를 보여준다. 과거는 재구성된 기억이고 미래는 상상된 시뮬레이션이며 현재는 그 두 흐름이 겹쳐지는 순간에 불과하다. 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방향은 의식이 만들어낸 하나의 환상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 환상은 너무 정교해서 우리는 그것을 현실이라 믿으며 살아간다.
시간은 거꾸로 흐른다.
우리는 시간을 직선으로 배워왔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으며 현재만이 존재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양자물리학의 세계에서 그 믿음은 더 이상 절대적이지 않다. 천구백사십 년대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먼은 한 가지 해석을 내놓았다.
반물질, 즉 양전자는 시간을 거슬러 이동하는 전자다.
이 주장은 당시 학계에서 받아들여지기 어려웠다. 그러나 수학적 계산은 그 가설을 지지했다. 양전자 방정식은 전자의 운동을 시간축만 반대로 바꾼 형태와 정확히 일치했다. 즉, 미래에서 과거로 이동하는 전자의 궤적과 현재에서 미래로 이동하는 반물질의 궤적이 수학적으로 완벽히 대칭을 이루고 있었던 것이다. 그로부터 수십 년 뒤 약한 측정이라 불리는 새로운 실험이 등장했다. 이 실험은 이중슬릿 실험에서 양자입자를 관측할 때 측정 행위가 입자의 상태를 바꾼다는 기존 원리를 검증하는 과정에서 시작됐다. 실험 결과 입자의 과거 상태뿐 아니라 미래에 어떻게 측정될 것인가가 현재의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 입자의 최종 상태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는데도 그 정보가 현재의 물리적 상태에 반영된 것이다. 시간의 흐름이 한 방향으로만 작동하지 않는다는 의미였다. 결과가 원인을 선택하고 미래가 현재를 규정하는 현상. 이것이 바로 현재 양자물리학에서 논의되고 있는 역인과율이라 불리는 개념이다. 이 개념은 오래된 철학적 질문을 다시 소환했다.
미래가 이미 존재한다면 우리가 사는 현재란 무엇인가?
이십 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이는 공상에 가까운 주장으로 여겨졌지만 최근 양자광학과 양자정보 분야에서는 이러한 역인과적 현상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실험들이 속속 발표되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일부 물리학자들이 시간은 국소적 개념일 뿐이라는 새로운 관점의 논문을 국제학술지에 실리기 시작했다. 이 관점에서 시간은 더 이상 직선이 아니었다. 그것은 양방향으로 작동하는 거대한 구조, 서로가 서로에게 신호를 보내는 역동적 장이었다. 그리고 그 구조 속에서 인간의 인식, 즉 의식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물리학이 보여준 시간의 양방향성은 결국 인간의 인식에 대한 질문으로 돌아온다. 시간이 실제로 흐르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이라 부르는 이 순간은 어디서 오는가? 만약 과거와 미래가 이미 존재하는 하나의 장이라면 의식은 그 장을 따라 이동하며 각기 다른 지점을 현재로 인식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시간이 흘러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의식이 선택한 장면의 연속일 수 있다. 그렇다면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단지 우리가 아직 보지 않은 현재다. 미래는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이다.
양자물리학이 말하는 세계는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곳이다. 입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파동의 형태로 퍼져 있으며 관측이 이루어지는 순간 단 하나의 현실이 선택된다. 인간의 의식 역시 그와 같을지도 모른다. 무수한 가능성 속에서 한 가지 현실에 초점을 맞추는 순간 그것이 우리의 지금이 된다. 이제 질문은 달라진다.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시간 속을 움직이고 있다면 우리가 현실이라 부르는 이 세계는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지고 있는가?
꿈과 현실.
우리가 꿈을 꿀 때 스스로 자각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 그 순간만큼은 그것이 현실이라 믿고 우리는 실제로 기뻐하고 두려워하고 슬퍼한다. 그러나 꿈에서 깨어난 뒤에야 비로소 알게 된다. 모든 것이 꿈이었음을. 그렇다면 현실은 어떨까? 영화 매트릭스는 꿈속에 갇힌 인류가 그곳을 현실이라 믿는 세계를 보여준다. 그리고 훨씬 이전, 장자는 나비가 되는 꿈을 꾸고 깨어난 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다.
내가 나비가 되는 꿈을 꾼 것인가? 아니면 나비가 지금 장자의 꿈을 꾸는 것인가?
양자역학에서 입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파동의 형태로 존재한다. 즉, 현실은 고정된 결과가 아니라 의식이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에 비로소 형태를 갖춘다. 자각몽에서는 그 원리가 가장 명확하게 드러난다. 생각이 장면이 되고 감정이 공간을 만든다. 그곳에는 관측자와 세계의 경계가 없다. 의식이 곧 공간이며 의도한 것이 곧 현실로 구현된다. 반대로 예지몽은 그 방향이 거꾸로 흐른다. 미래의 장면이 먼저 마음에 비치고 의식은 그것을 나중에 이해한다. 자각몽이 의식이 현실을 창조하는 과정이라면 예지몽은 현실이 의식으로 되돌아오는 과정이다. 이 두 현상은 시간의 양끝에서 서로를 비추는 거울과 같다. 원인과 결과, 과거와 미래가 의식이라는 하나의 중심점에서 교차한다. 양자물리학은 이 교차의 순간을 중첩이라 부른다. 입자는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하며 그 가능성의 파동이 하나의 선택으로 응축될 때 현실이 발생한다. 의식과 양자역학을 직접 연결하는 것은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하지만 만약 비슷한 원리가 적용된다면 우리가 인식하는 순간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가 현실로 확정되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꿈과 현실의 차이는 단지 속도의 문제다. 꿈에서는 생각이 즉시 형상화되고 현실에서는 시간이 개입해 그 과정이 느리게 드러난다. 하나는 즉각적인 창조의 세계, 다른 하나는 시간이 개입한 느린 창조의 세계일 뿐이다. 자각몽과 예지몽은 의식이 현실을 만들고 동시에 감지하는 하나의 순환 구조를 보여준다. 잠들면 창조의 세계로 들어가고 깨어나면 그 세계를 감각한다. 하나의 의식이 두 세계를 오가며 시간이라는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실험하는 것이다. 결국 꿈과 현실은 서로를 비추는 두 개의 거울이다. 의식이 머무는 초점이 달라질 뿐 그 근원은 하나다. 영상의 일부 내용은 책, 루시드 드림과 타임 루프 그리고 지식에서 제 개인 견해를 담았다. 꿈과 현실의 경계는 생각보다 얇다. 우리는 매일 밤 잠들며 무의식의 세계로 들어가고 아침이 되면 다시 의식의 세계로 돌아온다. 그렇게 무의식과 의식은 서로를 비추며 하나의 현실을 만들어낸다. 자각몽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의식의 창조력이었고 예지몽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시간의 균열이었다. 그 사이에서 양자역학은 시간이 양방향으로 작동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다. 이 모든 발견은 하나의 가능성을 향해 있다. 의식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 우리는 의미와 무의미 사이를 오간다. 꿈은 무의미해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상징은 때로 현실보다 더 진실하다. 현실은 명확해 보이지만 그것이 정말 현실인지 우리는 아직 확신할 수 없다. 프로이트는 꿈을 과거의 소망으로 보았고, 융은 꿈을 무의식의 대화로 이해했으며, 장자는 꿈과 현실의 구분 자체를 의심했다. 이들의 물음에 아직도 명확한 답은 없다. 다만 새로운 관점의 제시는 가능하다. 꿈과 현실은 서로 다른 세계가 아니라 의식이 존재하는 두 가지 방식이라고. 하나는 시간의 제약 없이 펼쳐지는 세계, 다른 하나는 시간이라는 질서 속에 전개되는 세계. 그리고 그 두 세계를 오가며 우리는 스스로를 경험한다. 꿈에서 창조하고 현실에서 감지하며 그 과정 속에서 의미를 만들어낸다. 꿈이 의식이 시간을 초월해 존재하는 방식이라면 현실은 그 의식이 시간 속에 펼쳐낸 하나의 긴 꿈일 것이다.